이 물이 다 말라버리겠죠. 역학적으로 봤을 때는 부산시장에 못 나간다. 나가도 떨어지겠죠. 안녕하세요. 준철학관의 협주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십이월 십이일이고요. 금요일날 제가 녹화 방송하고, 그 다음에 이제 토요일날 두 시, 그 다음에 화요일날 두 시에서 일, 이 부로 이제 오늘 방송을 할 거고요. 요즘은 하도 이슈가 그냥 많이 터져 나와서 정치인들 사주를 풀어보면서 사주 공부도 할 수 있게끔, 그래서 이제 좀 도움이 될까 해서 방송을 해드리는 거예요. 제 방송을 보고 배우시는 분들이 도움을 좀 많이 받고 있다 문자를 많이 받았는데, 어, 이 사주라는 거는 자연에 비교해서 어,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게 가장 쉽게 손님들한테 설명해 주는 게 좋게 이제 사주를 감정을 하는 거고요. 어, 오늘은 이제 이슈가 되는, 전주만 해도 이제 조진웅, 저도 옛날에 영화도 보고 그랬었는데 암살이라는 영화도 제가 보고 그랬었는데 연기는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사주가 돼야 이제 연예, 연예인이 돼서 다 돈 벌고 다 출세하는 건 아니에요. 한마디로 연예인으로 돼서 스타가 되려고 그러면 운을, 대운을 잘 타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이따가 좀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자오묘유라는 도화살이 용신이면서 대운이 들어와야지만 연예인 중에서도 스타가 될 수가 있다. 연예인이 돼서 다 스타가 되는 건 아니에요. 정말 군인으로 따지면 이제 스타가 된다는 건 별 다는 거예요. 그래서 스타라고 했는데 그런 조건을 갖춰줘야지만이 이제 스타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어, 조진웅 씨 사주를 한번 풀어보면서 어떻게 돼야 이제 어떤 운으로 흐르고 어떤 게 있어야만이 연예인으로 스타가 될 수 있나, 요걸 좀 해드릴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번 주 들어와서는 뭐 여러분도 알다시피 뭐 지금 통일교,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이슈가 되는 전재수 의원에 대해서 사주를 조금 풀어볼 텐데요. 근데 제가 이제 가장 궁금한 건 뭐냐면 이제 똑같거든요, 사실. 뭐 예를 들어서 권성동 의원 지금 감옥에 가 있어요. 어, 국회의원이면서도 이제 불체포 특권 포기하고, 그다음에 뭐 어차피 지금 워낙 그 여당이 뭐 백팔십 석 이상이니까 해보나 마나 하니까 뭐 불체권 포기 안 하더라도 어쨌든 법원에서 심사를 해서 구속이 됐는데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뭐 일억 받고, 어, 그것도 이제 권성동 의원은 절대 난 받은 사실이 없다. 나는 어차피 무고로 밝혀내고 죄를 다 밝혀내고 다시 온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절대 뭐 돈 받은 적이 없다. 이건 똑같은 것 같아요. 전재수 의원도 지금 제일 궁금한 거는 이제 부산시장으로 나갈 건가, 이것도 조금 궁금하고, 앞으로 대운이 어떻게 흘러가는가, 그것도 조금 궁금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모든 점은 비슷한 것 같아요. 뭐 해저터널, 전재수 의원한테는 뭐 사천만 원을 주고 고가의 명품 시계를 이제 두 개를 줬다. 어떻게 때 줬다는 것까지, 뭐 돈을 주면서 예를 들어서 목돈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뭐 받아, 이거 받아도 돼요? 한번 그런 것까지 다 얘기한 거 보니까, 제가 볼 때는 뭐 이건 뭐 어차피 수사를 해야지 수사해서 밝혀진 내용은 아니니까 어쨌든 뭐 수사를 해서 이제 밝혀질 것 같은데, 권성동 의원은 뭐 예를 들어서 와이티엔 인수하는데 유진그룹에 이제 예를 들어서 그거 하고 청탁이 있었다. 뭐 몇 가지 있던 뭐 비슷한 것 같아요. 내용은 음, 하나는 이제 해저터널 문제, 하나는 이제 와이티엔 인수 뭐 이런 이런 걸로 해서 비슷한 건데, 한 사람은 지금 구속이 돼서 감옥에 가 있고 이제 특검에서, 한 사람은 지금 해양수산부 장관으로서 활동해서 어제 이제 사퇴를 한 것 같아요. 이게 뭐가 틀린가 그걸 제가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들도 아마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거의 저는 비슷한 것 같아요. 지금 어, 처음에 특검에서 나왔을 때는 통일교하고 통일교하고 이제 권성동하고 유착, 김건희 여사 뭐 선물 주고, 완전히 뭐 처음 얘기하는 거는 통일교가 한마디로 어, 국민의힘하고 짝짝꿍이 돼서 종교와 정치가 유착이 돼서 그런 걸로 이제 많은 사람이 알게 됐는데, 지금 밝혀지는 사실로 보면은 특검에서 민주당 쉽게 말해서 전재수 의원이니 뭐 한 지금 실명이 나온 사람 한 다섯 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뭐 정재용이라든지 통일부 장관하고 또 이제 몇몇 다른 사람 실명으로 언급되는 사람이 한 열다섯 명, 민주당이 훨씬 많은 것 같아요. 지금 뭐 판이 완전히 바뀐, 옛날 진짜 어떻게 보면 추미애가 드루킹 그거 해가지고 <laughs> 나중에 그 김경수가 쉽게 말해서 구속이 됐잖아요. 이 판이 또 뒤집어지는 것 같아서 이게 도대체 뭐가 뭔지. 근데 이제 특검에서 지금 얘기하는 거는 그것도 조금 웃긴 것 같아요. 특검에서 지금 제가 특검 처음 나올 때 너무 무소불위로 이렇게 하면 안 된다 하고 그때도 얘기를 했어요. 근데 지금 제가 볼 때는 너무 민주당 편에 서서 한마디로 국민의힘 쪽하고 김건희, 윤 대통령 그쪽으로만 수사를 하고 있고, 별건 수사를 해서 사실 권성동이하고는 김건희 여사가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뭐 연결이 뭐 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와이티엔 뭐 그거 하고 연결이 된 거지 연관이 없는데 별건 수사를 한 거란 말이에요, 사실은. 근데 말은 김재수 의원 같은 경우에는 별건 수사기 때문에 안 했다, 수사를 안 했다. 그러고 나서 그거를 쉽게 말해서 경찰에 넘기지도 않는, 뭔가 지금 좀 웃기는 것 같아요. 이런 편이 너무 한쪽으로 치우친 수사가 되지 않나. 그리고 여러 가지 지금 특검에서 지금 문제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이 특검 만들어질 때도 아니 정권이 바뀌고 그 다음에 검사 임명권을 갖다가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 쥐고 있고 행정부를 다 장악하고 입법부도 사실 거의 장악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사법부도 이제 압박하는 그런 상황에서 특검을 왜 해? 나 처음에 그랬어요, 제가. 특검이라는 건 쉽게 말해서 권력을 가지고 있지 않는 작은 소수당에서 억울할 때 이걸 도저히 검사나 경찰 이런 걸 못 믿을 때, 그럴 때 이제 소수 야당에서 특검을 한다, 그때도 제가 방송을 해드렸는데, 저렇게 해서 또 국민 혈세를 낭비하는 게 아닐까. 처음에 특검할 때도 아니 검찰이 그냥 수사하면 되지, 우리나라 경찰들은 알잖아요. 경찰 못 믿는 게 아니라 제가 육십 평생 이렇게 정권을 바뀔 때마다 보면은 경찰은 사실 인사권이 행안부나 또 모든 게 대통령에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권만 바뀌면 바로 누워. 완전히 돌변해서, 자, 한마디로 대통령 쪽에 있는 당들은 전혀 수사를 안 해요. 그렇게 지금까지 해왔어. 그걸 제가 쭉 봐왔고. 뭐 근데 예를 들어서 지금은 검찰도 다 쉽게 말해서 없앤다 그러고, 그럼 이제 경찰이 이제 알아서 수사를 할 텐데 뭐 특검까지 할 필요가 뭐가 있나. 근데 특검의 그 본래 취지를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권력을 갖지 않는 그런 당에서 정말 이거는 밝혀줘야겠다. 뭐 이번 이런 사-, 통일교 이런 사태 같이 이럴 때 사실은 특검을 하는 거예요. 독립적인 특검에서 이 조사를 해야 되는데, 괜히 이제 저는 사실 특검 자체는 반대해요. 특검이라는 거 하면 또 예를 들어서 뭐 변호사 출신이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이 특검으로 들어오고 뭐 하고 그러면 다 그게 이제 국민 세금으로 그 사람들 또 세비나 수당을 다 줘야 돼요. 그게 이제 쉽게 말해서 적은 돈이 아니고 한마디로 이제 수백억이 나가는 그런 건데 이걸 할 필요가 있었나, 처음에도 그렇게 얘기를 했었고, 만약에 특검을 한다 그러면 이럴 때는 뭐 돈을 들여서라도 특검을 해야겠죠. 확실하게 진상을 규명할 수 있을 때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과연 전재수 의원이 이제 사퇴를 했잖아요. 어제 제가 볼 때 미국에 뭐 어떤 회의하고서 이제 돌아오는 길에 새벽 여섯 시에 이렇게 사퇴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말이 많은 것 같아요. 뭐 어차피 십이월이나 일월 달에는 뭐 부산시장 선거 준비하러 이제 사퇴를 하는데, 아, 이 기회에 그냥 사퇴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부산 사람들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저도 이미지가 굉장히 좋았거든요. 야당 의원이라도 굉장히 점잖아 보이고 얌전해 보이고 또 굉장히 똑똑해 보이고, 그래서 저도 그렇게 뭐 나쁜 생각을 안 했었는데, 옛날 말 있잖아요. 이걸 딱 터지고 나니까 얌전한 고양이가 부뚜막 먼저 올라간다고. 참 이게 사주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떤 사주가 돼서 그러는 건지. 저는 사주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대충 이제 운을 보면 대충 아, 왜 이래서 왜 이랬는가 대충 알 수는 있어요. 원래는 사실 박형준 지금 부산시장이 별로 인기는 별로 없어요. 제가 이제 그 부산 사람들 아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 손님 중에서는 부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부산 사람들의 성격을 제가 잘 알아요. 왜냐하면 제가 한 삼십오 년 전에 그때 당시 이제 광안리 그 해수욕장 있는 데서 제가 백산철학관을 했었어요. 포항에서 있다가 이제 부산에 이제 와서 포항에서 할 때는 이제 법당을 했었고, 이제 부산에 오면서 정식 철학관을 이제 제가 오픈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광안대교가 시작되기 전이었어요. 착공하려고 막 할 때, 그때가 제가 이제 부산에 있었을 때였는데, 그때 이제 부산 사람들을 많이 이제 많이 알게 됐어요. 뭐 손님으로도 알고 얘기도 하고. 근데 이제 부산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 어, 처음에 사귀는 건 되게 힘들어요. 진짜 힘들어요. 근데 사귀고 나면 되게 진국이야. 변하지 않는 게, 그리고 되게 의리가 있어요. 의리. 부산 사람들은 의리가 있어요. 그리고 변함이 없어. 제일 싫어하는 게 사실 부정행위, 부정부패를 제일 싫어해요. 남 속이고 뭐 이런 거 부정하고 부정부패 이런 거 뇌물 받고 이런 거 진짜 싫어해요. 지금 뭐 부산시장으로 아 뭐 내가 쉽게 말해서 선거만 잘 하면, 말은 워낙 잘하잖아요. 뭐 옛날 그, 그 패널로 나왔을 때 뭐 말도 잘하고 이제 이렇게 하는데, 그걸로 민심이 돌아서진 않을 것 같다. 사실은 제가 부산 시, 시장은 사실 좀 걱정을 해서, 박형준보다는 사실은 전재수 의원이 요번 사태만 없었으면, 제가 사주 보기 전에는 아 전재수가 이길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제 해수부 옮기고 오거돈 시장이 쉽게 말해서 그 그걸로 해서 한마디로 지금 시장이 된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아 해수부도 옮기고 아 공로가 있으니까 이제 어쨌든 그것도 이제 아무 부산 사람들이 기대를 하니까 이제 박형준이가 이렇게 많이, 박형준 시장이 아주 이렇게 인기가 좋은 시장이 아니었기 때문에 혹시 부산시장은 전재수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요번 일이 터지고 나서 조금 생각이, 사주를 보고 나니까 생각이 조금 바뀌었어요. 이 사주는 사실 운은 굉장히 좋게 살아왔어요. 근데 이제 사주를 좀 풀어보면서 왜 그런지 설명해 드릴게요. 어, 이 사주는 예를 들어서 이제 신해, 임진, 갑술. 시는 몰라요. 근데 시만 좀 정확하게 알면 이제 시에서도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제 접입 시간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이때는 이제 접입 시간이 십구 시에 시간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 십구 시가 넘으면 사실은 을해가 돼요. 근데 이제 십구 시가 안 넘었을 때는 갑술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시를 모르기 때문에 지나온 거를 이렇게 쭉 봐왔어요. 대운을. 그랬더니 어, 십구 시가 안 넘은 걸로 나와요. 그래서 갑술이 되는 거예요. 이제 이런 건 이건 좀 어려워요. 여러분들이 이제 철학관에서 좀 잘 모르는 건데, 에, 이거는 이제 천기의 흐름을 매일 보, 저는 매일 보거든요. 이제 그런 걸 따져보면 되는데, 어, 이 사주에서는 이제 이 갑목이라는 거는 큰 소나무예요. 근데 항상 일지를, 일지를 일단 한번 봐야 돼요. 이 일지에서 이 술토라는 거는 한마디로 이제 큰 암석, 그 다음에 산, 그 다음에 술 안에는 이제 지장간 안에 정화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술이라는 거는 한마디로 이제 이 땅에 지열이 많은 땅, 그러니까 한마디로 돌산에 지열이 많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 나무가 자랄 수 없는 땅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근데 월을 보면은 사실은 사월이에요. 사월이라 그러면은 사월에 이 진토라는 거는 가장 나무가 잘 자라는 땅이야. 우리가 이제 식목일도 사월 오일이잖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사월 달은 이 땅이 촉촉하고 이제 쉽게 말하면 수분이 많기 때문에 이 나무가 굉장히 잘 자라는 땅이에요. 진월에 태어났다는 거는 아무래도 살아있는 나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근데 이 진중 안에는 을목이 있기 때문에 을목의 힘을 갑목이 받고 있기 때문에 큰 소나무라 볼 수 있어요. 힘이 센 나무. 거기에 땅도 산 위에 진토가 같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조금 이 진토라는 건 또 여름에 되기 전에 땅이기 때문에 약간 뜨거운 땅이다. 계절. 만약에 진토가 시, 연에 있거나 일에 있으면 조금 습하고 축축한 땅으로 보는데 월에 있으면 좀 뜨거운 땅으로 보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제일 좋은 건 뭐냐면 지지에 해수가 있고 천간에 임수가 있다. 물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물은 있는데 뭐가 없냐면 지하수가 사 퍼센트밖에 없어. 근데 이제 금이 들어올 때가 쉽게 말해서 금생수, 수생목 해가지고 상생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자연에 비교해서 그림을 그려서 보면 사주를 보기가 되게 쉬워요. 이 갑목이라는 건 큰 한마디로 소나무예요. 거기에 술토라는 건 뜨거운 산이야. 이렇게. 진토도 사월에 태어났기 때문에 좀 뜨겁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거기에 이 땅에 지열이 많은데 이 햇볕이 전혀 없는 게 아니라 사월 달엔 그래도 어느 정도 햇볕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진월에 태어난 나무는 무성해. 봄철은 나무가 굉장히 잘 자라요. 이럴 땐 이걸 잘라주거나 아니면 이 사주에서는 해수나 임수는 십삼 퍼센트하고 구 퍼센트밖에 물은 비는 좀 오고 있어. 근데 이 땅 안에 지하수가 조금밖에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 물이 어느 정도 있더라도 이 지하수가 없으면 이 물은 금방 말라버려요. 이 땅이 지열이 뜨거운 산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 이 사주에서는 용신을 찾을 때는 물이 제일 좋고 그 다음에 지하수가 들어오는 게 희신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나무가 본인, 형제, 친구에 해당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화가 이제 본인한테는 아랫사람, 진로, 표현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땅이 이제 본인한테는 부인, 여자, 재물, 아버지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물이 엄마예요. 문서구, 홍부에 해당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지하수가 본인한테는 자식에 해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 이제 제일 중요한 관운에 해당하는 거고, 직장, 명예, 자존심, 체면. 그럼 이 사주는 굉장히 좋은 사주예요. 이렇게 토가 이렇게 많은 것 같아도 이 진월에 태어나서 나무기 때문에 큰 소나무로 보고, 어쨌든 운에서 물이나 지하수가 들어올 때는 이 나무가 굉장히 크게 발전하는, 문서운도 좋아지고 관운도 생기는. 근데 관에 대해서 욕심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이 사주는 또 나무가 이렇게 들어오면 아무래도 지하수가 마르겠죠. 물도 마르고. 그래서 형제간이나 동료복은 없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근데 이 햇볕이 이제 본인한테는 아랫사람이기 때문에 아랫사람도 본인한테는 도움은 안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땅이 이렇게 큰 산에 지열이 있기 때문에 처복이나 여자나 이제 아버지가 나한테는 크게 도움은 안 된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 대신 이제 비가 와야 되니까 비는 엄마가 나한텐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해준 그런 사주고, 그 다음 문서라든지 뭔가 배우고 익히는 걸 되게 좋아한다. 그 다음에 어쨌든 땅이 이렇게 많으면 아 여자를 되게 싫어하고 결혼도 못해, 그건 아니에요. 이렇게 예를 들어서 땅이 뜨거울 때는 비가 오거나 지하수가 들어올 때 결혼운을 보는 거예요. 나한테 필요한 게 들어올 때. 그 다음에 이 사주에서는 어쨌든 이 물이 채워지려면 지하수가 올라와야 되니까 이 지하수가 이제 자식이고 관운이고 직업이고 명예고 자존심이고 체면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럼 어쨌든 예를 들어서 이 금수가 들어올 때 되게 좋다. 보통 이제 이 금수가 이렇게 조금 약한 사주들은 명이 조금 짧아요. 왜 그러냐면 이 금이라는 건 대장에 해당하는 거고 기관지에 해당하는 거고 뼈에 해당하는 거거든. 그러면 이제 이런 진토, 술토가 있으면 잘 먹어요. 그냥 먹방 사주야. 한마디로 소화도 잘 돼요. 왜냐하면 이 토는 이제 위장이기 때문에 피부하고 위에 기운이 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위산이 많이 나와. 그러면 이제 계속 먹을 수가 있는 사주예요. 그 대신 살은 안 쪄. 왜냐하면 금이라는 건 대장에서 음식을 대사, 대사를 해서 호르몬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호르몬이 많이 안 만들어지기 때문에 살이 찔, 많이 먹는 양에 비해서 살이 안 찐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런 사주는 이제 지구력이 조금 약하다. 그 다음에 이제 술 같은 것도 많이 못 먹는 사주고 알코올 분해가 잘 안 된다. 보통 이 갑목일주들은 정신력이 되게 강해요. 항상 정권을 가진 사람들은 이제 오만하면 안 돼요. 왜냐면 이 사주에서는 지금 대운이 항상 바뀌었, 바뀔 때가 굉장히 이제 운이 바뀌어요. 보면 이 사주에서는 지금 음, 서른, 서른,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부터 비가 들어와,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이게 제일 좋은 비야. 이 자수라는 거는, 아, 요걸 운 맞히기 전에 요걸 해드릴게요. 이 사주에서 한마디로 변하는 게 있고 안 변하는 게 있어요. 그걸 알아야 대운을 맞힐 수가 있어요. 왜냐면 여기서 신해라는 거는, 이 신이라는 거는 큰 먹구름도 되고 지하수도 돼. 이거는 해수라는 건 비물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이렇게 같은 기운이 먹구름이 끼면 비가 오거든. 그러니까 이건 두 개 같이 묶여 있기 때문에 이 신해는 한마디로 병신합수가 안 되는 거예요. 그걸 모르면 이 사주를 풀 수가 없어. 그 다음에 임진이라는 건 뭐냐면 이 위에는 물이고 토는 땅이에요. 그러니까 물하고 땅은 상극이야. 그러니까 물이 많으면 물이 흙탕물이 되는 거고, 물이 또 많으면 제방이 무너지는 거고, 토가 많으면 물이 흙탕물이 되고, 그러니까 상극이기 때문에 얘네 둘은 싫어해. 그렇기 때문에 얘는 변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갑술은 어떠냐? 갑술은 돌산 위에 나무야. 이 죽겠죠, 나무가. 또 이 토가 많으면 나무가 죽지만은 또 나무가 많으면 땅이 갈라져. 이거, 이것도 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변하지 않지만 이 두 가지는 운에서 변할 수 있다. 어떤 운이 들어올 때 그걸 알아야지 이 사주를 풀 수가 있어요. 대운을 맞출 수가 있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 조금 풀어드릴게요. 여기 이 무자라는 거는 삼십오 세에 무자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무토는 땅이고 이 자수는 물이야. 그럼 얘네도 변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여기 계수가 있다면 무기합화가 되는 거야. 불로 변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자수는 어때요? 자진합이 되죠. 자진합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수가 들어와서 이 진토를 만나게 되면 이 토가 물로 변하는 거야. 그럼 이 토라는 건 본인한테는 부인, 여자, 재물에 해당하는 거고, 이 물이라는 거는 본인한테는 문서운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서와 재물을 다 갖게 되는 운이 서른아홉부터 마흔네 살 때까지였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마 이때가 가장 본인이 좋은 시발점이었어. 그다가 이제 마흔다섯에서는 정림한 목이 됐어요. 이 정해라는 건 뭐냐면 정은 불이야. 한마디로 모닥불이나 용접불이란 말이야. 근데 물 위에 불이야. 그럼 예를 들어서 물 위에 불은 서로 물이 불을 꺼버리니까 이 정화는 이 해수를 싫어해. 또 불이 강해지면 물이 말라버리기 때문에 이 해수도 정화를 싫어한다. 그럼 얘네도 변하는 거거든. 정림한 목이 되는 거예요. 그럼 정화는 불이 돼서 되게 나빴는데 목으로 되니까 그렇게 나쁘진 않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해수가 참 좋겠죠. 이 해수는 쉽게 말해서 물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근데 밑에는 좀 합은 없어. 비가 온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십네까지는 계속 비가 왔다. 이 비가 온다는 거는 이 문서를 갖고 지하수가 생기니까 관운도 생기고 돈도 생기고 본인이 필요한 게 들어와 있으니까 굉장히 대운을 좋게 살았다 이렇게 보여요. 서른아홉부터 지금까지 굉장히 좋게 살았다. 물론 일 년 운에서 이제 변화가 좀 있겠지만 육십 퍼센트는 좋게 살았다. 근데 이제 오십오 세가 되면서 지금이 제일 중요하겠죠. 병술이야, 병술. 이 병화는, 이 병술이라는 거는 이 술토라는 건 돌산에, 뜨거운 산에 햇볕이 떠 있는 거야. 그럼 얘네들은 굉장히 좋아해. 상생이 된다. 불도 쉽게 말해서 땅이 뜨거운 땅이 있으니까 햇볕이 어때요? 정화가 있기 때문에 강해지는 거고. 얘네들은 안 변해. 그럼 불이 들어왔다 이 말이에요. 아, 그럼 이렇게 생각할까? 여기 병신합수가 되지 않느냐? 안 돼. 일반 이 병신합수가 됐으면 되게 좋았어. 만약에 이 병화 밑에 자수가 있어. 병자. 이러면 이 물 위에서 불이 꺼지니까 이 신금도 여기서 만약에 어, 신해가 아니고 변할 수 있는 게 신사. 만약에 불이 있어. 신사년에 태어났어. 그럼 불로 인해서 금이 녹아버리니까 얘하고 이렇게 병신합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변하지가 않고 얘도 변하지가 않아. 그러면 그냥 불이야. 이런 게 사실 되게 보기가 철학관이나 무속인들이 못 보는 거예요. 아, 불 들어왔으니까 병신합이 되네? 이건 어설프게 본다 이 말이야. 이거 이게 변하는지 안 변하는지 이걸 알아야지만이 대운을 풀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불이 들어온다는 건 이 햇볕이 올해부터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럼 육십 퍼센트 햇볕이 들어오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이 물이 다 말라버린다. 이렇게. 지하수도 마르니까 관운도 없어지는 거고 이 물도 마른다 이렇게 보는. 근데 올해 보면 더 재밌는 게 올해는 을사년이야. 근데 삼재예요. 삼재라는 거는 전에도 얘기했듯이 일 년에서 구 년을 살아서 이 삼 년 동안 기가 세 배 세지는 거야. 근데 이 사 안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병화가 들어와 있는데 얘는 변한다 그랬죠. 갑술은. 뜨거운 땅 위에 나무란 말이야. 근데 이 안에 신금이 하나 있어. 그럼 올해는 병신합 수. 물을 조금 만들어내서 올해는 버텼다 이 말이에요. 대운이 화가 바뀌었는데 왜 버텼냐면 삼재라는 건 기운이 세 배 세지는 거야. 일 년이 이십 퍼센트인데 곱하기 삼이면 올해 육십 퍼센트가 그래도 물이 조금 들어왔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지금 기간에 후반에는. 그러면 대운하고 똔똔이 되니까 그냥 올해는 넘어가는다 싶었는데 내년에 이제 내년은 벌써 이 역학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내가 예를 들어서 지금 지구야. 여긴 태양이야. 근데 병오라는 거는 내년이란 말이에요. 근데 얘가 태양계에서 이렇게 출발한 거야. 그러면 십이월 달이면 여기 와 있는 거예요. 거의 다 내 몸에 가까이 왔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 와 있는 거야. 그러면 이 병오라는 거는 둘 다 불이야. 그럼 예를 들어서 둘 다 불이니까 어때요? 이 물이 다 말라버리겠죠. 역학적으로 봤을 때는, 명리로 봤을 때는 부산시장에 못 나간다. 나가도 떨어지겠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작년 같으면 됐어요. 작년 같았으면 이런 일이 터졌어. 이런 일이 터지지도 않겠지만 이렇게 물이 들어올 때는 가능해요. 근데 대운에서 지금 육십 퍼센트 불이 들어와 있고 또 일 년에서 이렇게 화가 들어왔을 때는 이 지하수나 물이 다 마르기 때문에 이럴 땐 법적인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뭐 일부 패널들은, 정치 패널들은 경찰이 제대로 수사할 수 있냐 그러는데 제가 볼 때는 운이 나쁠 때는 다 엮이게 돼 있어요. 어, 그리고 제가 잠깐 그 증권 얘기는 좀 해드릴게요. 제가 저번 주에 정밀하게 분석을 했어요. 그래서 요번 주에는 숨어있는 목기가 들어와서 이재명 대통령이 목이 들어올 때는 항상 주식이 빠지기 때문에 요번 주에는 굉장히 많이 빠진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그 다음에 한 달 전쯤 얘기를 했을 거예요. 이렇게 화가 들어올 때 항상 올라가는 주식이 있다. 화토가 들어올 때 올라가는 주식은 이수 스페셜 케미컬, 좀 어려운 주식이었는데 제가 한번 얘기한 적이 있어요. 그때가 이제 오만 이천오백 원에 제가 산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때면 아마 사도 될 것 같다. 왜냐면 이 화가 들어오나 화토가 들어올 때는 항상 올라가는 주식이라 제가 그때 방송한 기억을 해요. 제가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조금 가격대가 내년에도 올라가지만 조금 부담스럽다. 너무 가격이 올라가서. 그래서 어, 이수 스페셜 케미컬 이거를 조금 사두는 게 괜찮겠다. 저도 살 겁니다. 이렇게 했는데, 그때 제가, 저는 사실 처음에 이 이수 스페셜 케미컬을 올 삼월, 이월 달인가요? 그때 삼만 원 주고 샀어요. 사실 처음에 샀을 때는. 그러다가 이제 조금 팔고, 저는 이제 올라갈 때 좀 팔고 이제 빠지고 해서 그 오만 이천오백 원에 조금 많이 샀는데, 어, 저는 수요일날 팔았어요. 조금 남겨놓고 거의 다 팔았는데, 얼마 주고 팔았냐면 육만 팔천구백 원, 육만 팔천구백 원. 그러니까 거의 삼만 원대에 산 거는 거의 더블이 된 거고, 오만 원대에 산 것도 거의 이제 월요일날 쉽게 말해서 한 십팔 퍼센트 정도 올라갔고, 화요일날 거의 또 한 십팔 퍼센트 정도 올라가서 최고가에 팔았어요. 육만 팔천구백 원에 제가 팔고, 그 다음날 딱 그러니까 팔고 나서 보니까는 수요일날 거의 한 천팔백 원 빠지고, 어제 한 삼천 얼마 또 삼천백 원인가 또 빠지고, 오늘도 좀 빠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목기가 들어오면 이제 토가 들어올, 토가, 토가 들어오면 항상 주식은 빠져요. 이 목이 들어올 때는 항상 토를 갖고 있는 주식들은 빠지거든. 그래서 이제, 어, 저는 사실 오후장에는 조금 살 거예요. 제가 오후장에, 왜냐하면 다음 주 월요일 날하고, 제가 그때도 한번 얘기해 드렸을 거예요. 다음 주 월요일 날하고 화요일은 화하고 토가 많이 이렇게 강하게 들어오는 딱 그 시점이에요. 그러니까 다음 주 이틀밖에 없어 사실은. 이때 또 많이 올라갈 거라고요. 이 화토가 이제 보통 전반적으로 올라가요. 화토가 들어올 때는 어, 사실은 이재명 대통령이 토가 들어오면 항상 올라가기 때문에 이 요때가 예를 들어서 반짝 또 올라갈 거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이십 일 이후에는 사실 주식은 엄청 빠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제가 그때도 요거는 정밀하게 이번 달 거는 맞췄기 때문에 거의 맞을 거예요. 이십 일 되기 전에 조금 파셨다가 그때 조금 배당주를 좀 사놓으시는 것도 괜찮겠다. 조금 쉬었다가 오늘은 이제 연예인이 스타가 되려면 뭘 가지고 있어야 되고 대운이 어떻게 흘러야 되나, 그거를 쉽게 말해서 요즘 이슈가 되는 어, 조진웅 사주를 예를 들어서 한번 이 부에는 요걸 한번 풀어드릴게요.